롯데타워 청옥 장성한 코리아 최고 롯데타워 123층 3조 8천억. 웅장하고 현란한 야경 조명과 함께 멋있고 아름답다. 그 누군가 자손들과 함께 평생의 노력으로 마지막 저 멋진 작품 남겨놓았구나. 인생은 역시 작품 남기기로다. 타워만 남고 지은 자 없도다. 영원한 그 세계에 저 작품 남겼더라면 영원한 영화 누리고 쓰겠건만, 아, 아쉬움이 남는구나. 땅에도 하늘에도 영원토록 새기도록 남긴다면 그야말로 금상첨화이었겠도다. 멋진 작품, 멋진 인생이로다.